이걸 칠십 세로 이제 늦추겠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건 뭐, 음, 어쩔 수 없는 이제 순리인 것 같아요. 가장 먼저 바뀔 게 기초연금, 국민연금 지급 기준도 육십오 세가 아니라 칠십 세로 바뀌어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이죠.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좀 인정하고 거기에 맞춰서 좀 준비를 하셔야 될 필요가 있죠.
그러면은 개인연금을 받는 최적의 시기?
네.
이거는 뭐 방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을 좀 차용한다면 내가 이제 버틸 수 있으면 좀 늦게 받는 게 좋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음.
만약에 늦출 수 있으면 더 늦게 받으시면 좋은데 뭐 이런 게 있죠. 내가 근데 뭐 언제까지 살 줄 알고 맨날 늦춰봤냐. 그리고 뭐 팔십, 구십 대에서 뭐 하겠니.
음.
지금이라도 빨리 받아서 써야지. 뭐 이런 얘기 하십니다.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좀 착각하시는 게 팔십이, 구십 세가 되면 돈이 안 들겠다고 생각하는데 그때는 간병비가 들어가요.
아, 간병비. 많이, 많이 들죠.
네, 오히려 젊을 때보다 더, 더 많이 들어가.
음. 음.
병원비가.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노후 기간에 언제는 뭐 지금은 육십 대니까 좀 더 많이 써야 되니까 더 많이 필요하고 나중에 팔십, 구십 되면 덜 쓰겠지? 그렇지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가지고 논쟁하는 건 큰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다만 개인연금 중에서 연금을 수령하는 시점이라든가 수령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요것만 기억하세요. 필수제. 연금은 필요한 필수제입니다. 필수제. 인생에 꼭 필수적인 거니까 필수제. 요 세 개만 기억하시면 연금 수령하는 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빨리 필수제 외쳐주세요.
필수제. 필.
필. 필요한 만큼만 받으십시오. 예를 들면 나는 한 달에 이백만 원이면 충분히 살 수 있는데 연금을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받으실 이유가 없어요. 받아봐야 남습니다. 남아가지고 통장에 두느니 그냥 지금 있는 연금을 더 늦추시거나 혹은 나중에 받는 것이 좋다. 필요한 만큼만 받아라. 무지 무리하게 남아, 남아돌아서 좋을 게 없다.
아.
두 번째, 수.
수.
수익률이 낮은 것부터 받으십시오.
어.
내가 연금이 한 두세 개가 있는데, 개인연금 두세 개가 있는데 보니까 A 연금은 수익이 높아. B 연금은 중급 정도의 수익을 내고 있어. 근데 C 연금은 수익이 낮아. 혹은 손실을 보고 있어. 자, 그럼 A는 수익이 높고 B는 그저 그렇고 C는 손실이 나고 있어. 자, 그럼 이 A, B, C 중에 뭐부터 먼저 받아야 돼요?
말씀하신 것처럼 수익이 낮은 것부터?
네.
네. 네.
그런데 사람들은 거꾸로 해요.
음.
주식도 똑같아요. <laughs> 내 통장에 세 개 종목이 있는데 A라는 종목은 수익이 많이 나고 있고 B라는 종목은 원금 정도고 C라는 종목은 손실을 보고 있어.
아.
자, 뭐부터 팔아요?
아, 보통 이등 본 거부터 팔죠. 네.
네, 보통 수익이 난 걸 팔잖아요.
네. 아, 네.
수익이 났으니까.
네, 네.
그죠? 손실 난 건 절대 못 팔아요. <laughs> 이거 손실을 확정하는 거니까.
음.
자, 근데 뭐 우리 전문가 다 아시겠지만 뭐부터, 원래는 이론적으로 보면 뭐부터 팔아야 돼요?
원래는 그 손절을 해야죠, 사실. 예.
그럼요. 왜냐면 손실이 났다는 얘기는 사실 확률적으로 얘는 안 좋은 회사잖아요.
음. 음. 네네.
이미 망해갖고 있거나 손실이 났다, 주가가 떨어졌다는 얘기는 이 회사가 지금 정, 정말 좀 안 좋은 상황에 있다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면 손실 나는 걸 정리하고 수익 나는 걸 사야, 그래야지 더 수익이 나는 것이 주식 투자의 정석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손실 나는 걸 그대로 갖고 있고 수익 나는 것만 팔아. 이거를 몇 번 반복하잖아요. 그럼 내 계좌에는 전부 손실 나는 종목만 있어. <laughs> 얘네들은 대부분 다 쓰레기야 그냥. <laughs> 아시겠죠? 연금도 마찬가지예요. 연금도 뭐 필요하다면 다 받으셔야 되겠지만 내가 선택할 수 있다면 수익이 나는 것, 연금들은 잘 놔도 계속 수익이 나지 않습니까? 이런 거는 계속 놔두고 손실 나는 연금부터 빨리빨리 뺏으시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두 번째는 뭐냐? 수익이 높은 연금 말고 노인 높은 연금은 놔두고 늦게 개시하고 수익률 낮은 연금을 먼저 개시해라. 세 번째, 제.
제.
자, 연금을 받았어요. 이제 썼어. 근데 남잖아요. 남을 수 있잖아요. 뭐 모자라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네네.
자, 그럼 사람들이 남으면 어떡하냐 고민하시는데 남은 연금을 다시 재투자하는 겁니다.
어.
뭐 나이 칠십에 무슨 재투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우리 시대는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투자하며 사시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내가 한 달에 일억을, 아니 목돈 일억 있어. 목돈 일억을 한 번에 투자하는 거 굉장히 부담스럽죠. 음. 근데 그걸 연금으로 받아가지고 쓰고 남은 금액이 뭐 한 달에 한 오십만 원, 백만 원 남는다. 이 백만 원을 월 적립식으로 재투자하는 것. 이거는 투자에서도 나오지 않습니까? 목돈을 한 번에 투자하는 것보다 적립식 분할 투자를 하게 되면 cost average 효과에 의해서 리스크를 줄여주고 수익을 더 제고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제가 보기엔 연금 받아서 남는다?
음 있죠. 네. 음.
그러면 이거를 더 좋은 연금이라든가 더 좋은 금융상품에 월 적립식으로 재투자해라. 그러면 오 년, 십 년 후에 더 많은 연금 받을 수 있는 거니까요. 필수재, 필요한 만큼만, 수익률 낮은 것부터 남는 금액은 재투자. 요 세 가지 생각하시면 연금 수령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은 주택연금 이건 언제 받는 게 좋을까요?
주택연금?
음.
어, 주택연금은 내 집을 담보로 연금 받는 거잖아요. 근데 주택연금의 연금 수령액은 일단 집값에 따라 달라져요. 그리고 개시하는 나이, 가입하는 나이, 내가 육십 세냐 육십오 세냐 칠십 세냐 나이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근데 가장 사실 주택연금 가입의 좋은 시점은 집값이 고점일 때입니다.
아.
왜냐하면 그 가입하는 시점에 집값을 픽스해서 연금액을 픽스해버리거든요. 고정해버리거든요.
네네.
그 연금액은 집값이 떨어지든 올라가든 변하지 않고 고정적으로 지급됩니다.
음.
그러니까 어차피 집값이 최고점에서 가입하면 더 많은 연금 받는 거잖아요.
네네.
그게, 그게 사실 제일 좋은 시점이겠죠.
음.
근데 집값이 최고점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그러게요.
<laughs> 그건 알 수 없죠.
<laughs>
자, 그리고 사실 저는 최고점에 가입하는 것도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결국 주택연금은 대출이야.
음.
대출. 대출 많이 받아서 뭐가 좋겠어요.
아.
그죠? 네. 결국은 내가 못 받고 가거나 남은 돈은 자녀에게 갈 텐데 아버지가 대출 많이 받아서 많이 쓰고 가셨어. 네. 그럼 자녀한테 가는 돈이 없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연금도, 주택연금도 너무 많이 받으려고만 노력하지 마시고 그냥 적정한 시점에 딱 금액을 비교해 보니까 적정한 금액이 나온다. 나는 한 달에 이백만 원이면 되는데 주택연금 삼백만 원 받으면 뭐 하겠습니까? 그죠? 대출인데. 응? 아무리 주택연금이 평생 지급된다 하더라도 추가로 필요 없는 대출 백만 원 더 받아가지고 갖고 있으면 뭐 하겠어? 응, 대출이자가 더 높은데. 그죠? 자, 그래서 음, 그런 거 따지지 마시고 어, 주택연금은 꼭 필요할 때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에 봤더니 가장 많이 주택연금을 가입하는 연령대와 가장 많이 가입하는 주택 가격이 있어요. 그게 서울 수도권 기준으로 가장 많이 가입하는 연령대가 칠십이 세.
아.
칠십이 세.
음.
어, 이 칠십이 세란 부부 중에서 연소자 기준입니다.
연소자 기준. 네.
네, 연소자.
네네.
그러니까 뭐 남편이 칠십이 세고 부인이 육십팔 세야.
음.
그럼 육십팔 세입니다.
음.
네, 남편이 칠십오 세고 부인이 칠십이 세야. 칠십이 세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연소자 기준으로 주택연금이 책정되니까 가장 많이 가입하는 주택 가격이 한 오억 원.
음.
오억 원. 사실 공시가격 십이억 원 이하이면 주택연금 가입이 가능하니까 시세로 한 십오억 원 되는 집도 주택연금 가입은 가능해요.
네. 어.
그죠? 근데 십오억짜리 집에 살면서 무슨 주택연금이야.
어.
네, 그죠? 네. 뭐 십오억짜리 집에 사시는 분들은 그 이상의 여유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주택연금의 구조상 대략 한 십억 정도가 넘어가게 되면 집값이 올라간다 그래서 연금액이 더 올라가지 않습니다.
음.
이게 대출 한도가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차라리 그냥 이론적으로 봤을 때 십억, 십오억짜리 집에 있으신 분들은 그 집을 팔아서 오억짜리 집으로 이사해서 오억짜리 집으로 주택연금 받고 캐시 십억을 굴리는 것이 훨씬 더 행복한 생활이에요.
음. 아 그러네요 진짜. 음.
네. 근데 물론 이제 이사하기는 쉽지 않겠지만, 네, 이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음.
자, 그렇기 때문에 십억, 십오억짜리 집에 사시는 분들은 거의 주택연금을 가입하고 있지 않고요. 대부분 다 한 오억 안팎에서 칠십 대 초반 이신 분들에게 주택연금이 가장 적합하고 최고다. 음, 이런 분들은 그냥 싹 잊어버리고 이 집을 담보로 주택연금 받으시면 칠십 대 초반에 가입하시게 되면 한 달에 일억당 월 삼십만 원, 오억이면 백오십만 원 평생 받을 수 있거든요. 네. 이 집에 살면서.
그러니까 그때쯤 가입하시는 것이 제일 유리하다.
음. 요즘에 공식적인 노인 연령을 칠십 대로 높이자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복지 혜택 축소 우려도 나오고 있어요.
네.
연금 쪽에도 변화되는 게 있을까요?
음, 일단 뭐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요. 뭐 시간이 많이 걸릴 겁니다.
아.
노인 연령이 지금 이제 육십오 세인데 이걸 칠십 세로 이제 늦추겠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건 뭐, 음, 어쩔 수 없는 이제 순리인 것 같아요. 왜냐면 평균 수명이 길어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뭐 제 주변에도 육십 대 중반이신 분은 보면 저분이 육십 대인지 사십 대인지 구분이 안 가요. <laughs> 네.
<laughs>
네. 우리도 마찬가지. 저도 지금 오십 대지만 어, 장수를 그렇게 원했던 진시황이 사십구 세에 죽었거든요.
<gasps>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뭐 그 당시에는 평균 수명이 오십이 안 됐어요.
아.
<laughs> 저도 뭐 조선시대 고려시대에 태어났다면 이미 하늘나라 가 있어야 돼. <laughs> 네. 근데 이제 평균 수명이 길어지고 의료기술이 발달하고 이러면서 이제 기대수명이 길어지고 있죠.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뭐 노인에 대한 기준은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로, 육십오 세에서 칠십 세로, 칠십 세에서 칠십오 세로 계속 늦춰지는 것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언제 하냐의 문제인데 어쨌든 만약에 칠십 세로 바뀐다 라고 하게 되면 가장 먼저 바뀔 게 기초연금. 기초연금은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우리 사회에서 노인이라고 하는 분들에게 지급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칠십 세로 바뀐다? 그러면 기초연금 지급 기준도 육십오 세가 아니라 칠십 세로 바뀌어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이죠. 네. 어, 또 하나 이제 국민연금. 국민연금은 지금 육십오 세부터 개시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노인의 기준 연령이 칠십 세로 바뀐다면 국민연금 개시 연령도 육십오 세가 아니라 뭐 순차적으로 육십육 세, 육십칠 세에서 칠십 세까지 늘어나겠죠. 음, 이렇게 해서 연금에 있어서는, 어, 공적연금이라든가 기초연금 같은 부분들은 아무래도 연금 개시 시점이 늦춰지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이게 어쨌든 연금에 있어서는 어떻게 좀 부정적일 수 있는 것이죠. 네. 뭐 하지만 칠십 세 이후에도 백 세까지 살게 되면 더 많이 사시는 거니까.
음.
이제 반면에 이제, 어, 한 가지 더 이제 긍정적인 건 뭐냐면 노인 연령이 칠십 세로 늦춰졌다는 얘기는 뭐예요? 칠십 세까지 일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우리 사회가 그걸 인정해 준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정년이 몇 살이에요? 정년이 육십 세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노인 연령을 칠십 세로 늦춰놓고 정년은 육십 세야. 이건 말이 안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되면 정년도 육십오 세, 칠십 세로 늦춰달라라는 얘기가 나올 거기 때문에 그것들이 같이 어, 병행해서 정년을 연장하는 것과 노인 연령을 늦추는 것, 이것들이 같이 좀 갈 것이다.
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약간 순리대로 가는 거겠네요.
그럼요. 네.
음.
거기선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으시겠지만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좀 인정하고 거기에 맞춰서 좀 준비를 하셔야 될 필요가 있, 있죠. 근데 뭐 노인 연령은 늦추지 말고 정년은 제-, 늦춰달라. 이렇게 막 서로 어거지를 부리면 이게 사실 맞지 않는 것이고 이러다 보면 더 사회 문제가 더 심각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좀 받아들여야 될 나이가 될 것 같다. 저도 지금 나이가 이제 오십 대 중반으로 가고 있고 머리 흰머리 나고 있는데 거의 염색하지 않습니다.
어.
음, 저는 오히려 그래요. 제가 연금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어, 젊어 보이면 장사가 안 돼.
아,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조회수가 안 나와. <laughs> 네, 오히려 좀 늙어 보여야 돼.
<laughs> 지긋한 약간 맛이 좀 <laughs> 있어야 되는 네네.
<laughs> 네, 그 전에, 네, 네, 그렇게 하고 있는데, 뭐, 한편으로 드린 얘기는 뭐냐면, 우리 사회가 너무 젊은 것에 초점 맞추고 있는 것 같다.
네네. 음.
그래서 나이가 들면 흰머리가 나는 것이 정상인데, 자꾸 흰머리를 감추려고 해.
음. 안티에이징 시장이 커지는 것도 좀 같은 맥락이죠, 사실.
어, 그쵸. 그러니까 늙음을 즐겨야 되는데, 늙음을 자꾸 싫어하는 거예요.
음. 음. 아, 음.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걸 인정하지 않으려고 그래. 내 나이는 지금 내 몸은 다, 다 늙어가고 있는데, 겉으로 표현되는 것은 막 피부 관리하고, 뭐, 이거 좀 옷 좀 잘 입고, 뭐 머리 염색하고 이러면서, 어?
음.
그냥 뭐, 어? 나이는 칠십 대인데 겉으로 보이기에는 뭐 사십 대처럼 보이려고.
음.
이런 거죠. 근데 이렇게 해봐야 달라지는 건 없다.
음.
어차피 그런다고 해서 더 오래 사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나이 늙어가는 것을 즐기고, 늙, 늙는 게 뭐가 어때요?
어, 어. 음.
늙으면 뭐 사실 겉으로는 약간 좀 볼품 없어지는지 모르겠지만 경륜이 쌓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저는 사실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면서 세상에서 수많은 것들을 얻는 것 같아요. 지혜들을 배우는 것 같아요.
음.
어, 거기서 제가 그 지혜를 정리하고 그거를 저의 아이들이나 세상에 나눠주는 것, 이런 걸 하는 것이 훨씬 더 즐겁거든요. 음. 이제 그렇게 된다면 노인 연령이 늦춰지는 것에 대해서 크게 부담감 없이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노후를 준비하는 많은 분들에게 또 도움을 주시기 위해서 월 오백만 원 평생 월급 만들기 강좌를 진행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음, 네. 제가 연금에 대한 이야기를 유튜브나 뭐 강의를 통해 드리고 있거든요.
음.
근데 사실 이 연금을 쭉 정리하면 뭐 기초연금부터 시작해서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주택연금까지 굉장히 다양한 연금들이 있고, 이 연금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셔야 되고 제대로 포트폴리오를 짜야 평생 월급 오백만 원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방송의 특성상 제가 부티플도 자주 나오지만 여기서 이 제한된 시간 내에 이걸 다 설명드릴 수 없잖아요. 음, 그리고 정말 뭐 여러분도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어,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자, 일 장 일 절 뭐 연금의 개요 <laughs> 이렇게 하면 아무도 안 봐요.
아, <laughs> 아무도 안 보죠. 네.
아무도 안 봐요.
음.
그러니까 사실 어쩔 수 없이 좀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들, 당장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 중심으로 방송하다 보니까, 저도 방송하다 보니까 체계가 없어지는 거야. 음, 이런 문제가 있어요. 음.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내가 연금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좀 체계적으로 정리를 해야 되겠고, 또 방송 보시는 분들은 방송 보다 보면 그래, 네 말 맞는데 그럼 종합적으로 그럼 처음부터 한번 체계적으로 내가 공부를 해보고 싶다.
음.
그래 내가 잘 준비할 수 있으니까, 이런 니즈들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좀 공을 들여서 어, 이십 차시로 정리를 했어요. 음, 그래서 어서 얼라이언스라는 회사와 함께, 그 굉장히 유명한 채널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예, 거기서 이제 정리해가지고 제 강의를 이십 차시로 정리를 해서 국민연금부터 퇴직연금, 개인연금, 주택연금 다 하고 연금 포트폴리오 짜는 방법, 그다음에 연금에 대해 알아야 될 몇 가지 노하우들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그 방송을 딱 보시면 연금에 대한 전반을 이해할 수 있고, 아, 이렇게 하면 내가 평생 월급 오백만 원 만들 수 있겠구나 라고 해서 연금의 정석 평생 월급 오백만 원 만들기 라는 주제로 강의를 오픈했습니다.
음.
이게 이제 뭐 아마 여기 링크를 붙여주시겠죠?
네.
네, 링크에 들어가시게 되면 강의를 전체를 수강하실 수가 있고, 물론 유료입니다. 유료. 제가 좀 싸게 해달라고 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저렴하게 하셔가지고, 음, 여러분들이 한번 쭉 보신다면 내 노후를 준비하는 연금에 대해서 제대로 볼 수 있는, 제대로 준비할 수 있는 그런 강좌가 되실 거니까 꼭 한번 보셔가지고 도움을 받으시기 바라겠고요. 뭐 수강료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내시는 거 아까워하지 마시고, 그러면 나, 나중에 노후에 더 많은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연금에 대한 체계적인 정리를 원하신다?
음.
평생월급 오백만 원 만들기 연금의 정석 꼭 수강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뭐 사실 수강료 십만 원, 이십만 원 그거에 비해서 향후에 평생 오백만 원 이상 받는다라고 한다면은 너무나 이 알오이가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뭐 푼돈 아까워하지 마시고 꼭 한번 연금 박사님, 대한민국 최고의 연금 전문가한테 수강을 받으신 다음에 미래에 대한 계획을 차근차근 잘 수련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지금까지 이영주 대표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e most powerful A I chips in the world will be made right here in America.
保留采取一切
With, you know, Taiwan Semiconductor.
We have them made by T S M C.
T S M C forms new and deeper roots in America.